소장님, 저희가 지난번에 그 초등학교 입학 전 준비 사항에 대해서 영상 만들었잖아요.
네, 네. 음, 일 탄 했었죠.
네, 그때는 뭐 생활면?
네. 음, 음.
그쵸.
그렇죠.
생활면을 했는데 학습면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쵸.
네.
어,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엄마가 유치원의 선생님한테 하듯이 하시면 안 되고, 학교는 이제 어찌됐든 첫 번째로 공식적으로 그 아이가 혼자 스스로 그 모든 생활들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인성적인 면이라든지 또 학교에서 필요한 학습적인 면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고루 준비를 시켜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 시기 때 엄마들이 굉장히 걱정도 많고 또 어느 정도의 레벨에 맞춰서 가르쳐 놓으면 되는지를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이제 저희가 강의 때 보면은 이 강의가 굉장히 많이 오셔요.
음.
어, 학습적인 부분이 두 부분으로 날려, 나눠질 수 있는데 한글 부분과 수학 부분이 제일 많이 고민이 되시거든요.
음.
보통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가면은 어, 뭐 사회라든지 우리가 말하는 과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보다는 어찌됐든 언어 쪽에 제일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음.
어, 책을 읽을 수 있는지 또 글을 쓸 수 있는지가 학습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그 부분에 더 주안점을 두고 있는 것 같은데, 학교에서는 조금, 어, 계획안 쪽으로는 조금 느슨하게 가는 경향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그 아이 다니고 있는 학교에는 가기 전에 엄마들이 이미 많은 곳을 다니면서 가르쳐서 보내기 때문에 아이들 수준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음.
그래서 한글은 반드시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고요.
음.
그 한글을, 어, 떼고 간다라는 거 우리가 말을 하는데, 그 뗀다는 개념이 어, 따문따문 글자를 읽을 수 있다라는 거에 뗀다라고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동화책 한 권을 그냥 줄줄줄 읽을 수 있을 때까지 뗀다라고 하는 건지 엄마들이 그 개념을 잘 못 잡는 경우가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어, 아이들은 동화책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음.
그리고 동화 속에 있는 내용들을, 줄거리를 어, 옆에 친구한테나 엄마한테나 말할 수가 있어야 돼요. 물론 초등학교 일 학년 가기 전에 일곱 살 아이들은 앞뒤가 다 섞여요. 뭐 혹부리 영감이 그래서 방망이로 때렸어, 이렇게 자기가 생각나는 대로, 어, 앞뒤 문맥이 맞진 않지만 그 내용을 감지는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어, 주거니 뭐 조금 이게, 어, 문장에 맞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가 말하려고 하는 의지까지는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내용 파악이 전혀 안 되고 책만 읽는 아이들이 있어요. 어, 할아버지가 집에 오셨습니다. 여러 번 읽고 나서 누가 오셨어?
왜 오셨어? 이렇게 육하원칙에 따라서 물어보면 전혀 내용 파악이 되지 않는 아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글만 읽는 거죠.
음.
예, 그렇게 해서는 학교 가면, 어, 그 아이들이 필요로 한 학습을 받기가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수업 시간이 굉장히 지루하고 재미가 없겠죠. 내용 파악이 힘드니까. 그런 친구들은 남의 말도, 말귀를 우리가 말하죠. 말귀도 잘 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글이라는 부분, 책을 읽을 수 있다는 부분을 엄마들이 조금 완성을 시켜 놓고 보내시는 게 좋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수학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수학은 어디까지 했으면 좋을까요? 어디까지 해서 학교를 보내야 될까요? 라고 많이 물으시는데요. 두 자리 숫자 더하기 두 자리 숫자 이렇게 물으시는데, 바다에 올림이 있는 수, 바다 올림이 없는 수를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들이 보통 이 십, 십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그 아이, 그 안에 양의 개념을 잘 찾아야 되는데, 숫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안다고 해서 이 아이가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 일은 하나고 이는 두 개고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의 보수까지 정확하게 인지를 하는 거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반드시 해줘야 되는데, 보통 요즘 아이들은, 어, 그 정도는 일 학년 되기 전에 이미 다 하고 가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학교 교과서에서는 이 학년까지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칠 세 학교 가기 전에는 십의 보수만큼은 정확하게 하고 가야 된다고 봅니다.
음.
어, 엄마가 일곱 개가 있어. 몇 개가 더 있으면 열 개가 될까? 라고 물었을 때 세 개라고, 어, 숫자를 쓰지 않고 말로 할 수 있는 것.
음.
그게 더 중요합니다. 숫자는 학습지, 눈높이, 재능교육, 싱크빌 이런 학습지를 하다 보면 숫자를 아이가, 어, 기억하는 뇌하고요. 그, 거기 안에 더하기, 빼기 이런 암호를 기억하는 뇌가 따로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수를 굉장히 빨리 인식을 해요. 그러면 아이는 오하고 삼을 봤단 말이죠. 그러면 오하고 삼을 봤을 때 팔이라는 숫자를 그냥 적어버려요. 그런데 예, 기호는 빼기였어요. 그러면 내가 문제를 모르는 게 아니라 문제를 알고 있는데 틀렸죠. 그러면 엄마들이 보, 보통 이거 아는 문제를 틀렸어요 라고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음.
어, 그래서 우리 아이가 좀 정신이 없고 산만해서 이거는 다 아는데 틀렸어요 라고 하는데 그 오를 숫자 오로 봐서 그래요. 오를 다섯 개로 봐야 되거든.
음.
그래서 반드시 오 아래에 동그라미 다섯 개를 그리고 삼 아래에 동그라미 세 개를 그려서 그 팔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양이 많아진다는 걸 정확하게 인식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이 너무 없어요. 근데 저희 아이는 아직 그런 걸 못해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했을 때 반드시 그러면 십의 보수까지가 아니더라도 오진법, 오의 보수까지라도 정확하게 하고 가면 육, 칠, 팔, 구, 십부터는 굉장히 쉽게 넘어가요. 그래서 학습지를 많이 권하고 싶지는 않고요. 그 아이한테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두 개 더하기 한 개는 그러면 이 두 개라는 개념을 인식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동그라미를 거기 안에 두 개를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 더하기 일이 아니고 두 개 더하기 한 개라고 인식해서 오까지 정확하게 인식하는 거, 그게 더 중요합니다. 음.
아휴, 할 일이 많네요. <laughs> 한글, 한글도 떠듬떠듬이 아니라, 그러니까 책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정도로 해야 되고, 또 수학 같은 경우에, 산수 같은 경우에도 십의 보수는 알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의미신 거죠.
맞습니다. 아, 네. 음. 아, 그렇죠. 네.
네, 어머님들 분발하시기 바랍니다. 삼 개월 남았습니다.